반도체 기술의 특허 심사 기간을 줄이기 위해 특허청이 올해부터 전담 조직을 운영합니다. 빠른 심사를 통해 국내 반도체 분야의 초격차 확보를 돕겠다는 건데요. 이와 함께 지적재산 침해 수사도 강화해 공급망 차원의 경제 안보를 높이겠다는 방침입니다. 최유빈 기자입니다.
올해부터 특허청에서 운영하는 반도체 전담 심사 조직. 30명의 전문 심사관은 앞으로 국내 반도체 분야의 초격차 확보를 지원할 예정입니다. 앞선 지난해 11월 특허청은 반도체 기술을 특허 출원 우선 심사 대상으로 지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심사기간이 12.7개월에서 2.5개월로 대폭 단축됐는데 이러한 우선 심사를 전담 심사 조직이 뒷받침한다는 설명입니다. 지난해 확정된 전문 심사관은 오는 3월부터 본격적으로 활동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고급 인력들을 저희가 특허 심사관으로 채용하여서 이분들의 노하우와 그리고 경력을 심사에 투입할 수 있는 그러한 제도를 마련하고자 저희가 애를 쓰고 있고요. 지난해에 30명이 이제 확정이 되어서 지금 올해부터 심사관으로 투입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특허청은 지적재산 침해 수사와 조사의 실효성도 대폭 향상시키기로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기술범죄 수사지원센터를 신설해 디지털 포렌식을 지원하고 최첨단 과학수사 장비를 갖춰 과학수사 기능을 강화하겠다는 설명입니다. 또한 검찰청과 협력 체계를 구축하고 미국 국토안보수사국과 국제공조체계도 마련해 국제기술범죄에 대한 수사를 강화합니다. 아울러 공급망 관리의 중요성이 부각됨에 따라 지식재산을 경제 안보 차원에서 전략적으로 관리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대외 의존도가 높은 품목을 뽑아 기술 국산화와 전략성 다변화를 꾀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유망기업이 해외에서 지식재산 문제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베트남, 인도 등 침해가 빈번한 국가의 특허관을 파견을 확대하고 현지 대응 체계를 강화함으로써 지식재산 보호의 사각지대를 해소하겠습니다.
지식재산 보호를 위한 특허청의 노력이 우리 기업의 경쟁력을 뒷받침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머니투데이방송 최유빈입니다.